자, 어떤 분이 이제 질문을, 질문을 댓글을 통해서 했었죠. 정민우님인가요? 네, 기억하고 있는데. 자, 음, 자꾸 무아라고 했더니 자꾸 감각, 몸에 감각이 없어졌다는 거야. 자기, 자기가 이제 무아가 된 걸로 이제 몸이 반응을 하니까 감각조차도 없, 없어졌다는 거야. 그것은 뭐냐면은 그때도 이제 상담을 해줬는데, 에, 에, 뭔가 그 막이 휩싸여 있는 거야. 어떤 우상이라는 살짝 얕은 막에 휩싸여서 무아라는 개념 세팅을 잘못되어 있는 거야. 잘못되어 있는 거다. 이거죠. 무아는 마음속에 허상의 육이 없게 되면 실제 육은 건강해져서 아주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건강해져서 인체 육감도 활성화되고 아주 그 감각들이 열려 있어서 편안하게 아주 그 리얼하게, 예, 리얼하게, 예, 일종의 그 뭐 포디랄까요? 포디, 예, 포디, 포디 화면처럼 아주 생생하게 다가오는 겁니다. 생생하게 잘 온 감각이 개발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이제 무아법의 개념인데 이것을 잘못 이해한 거예요. 무아는 감각도 없는 걸로 착각을 한 겁니다. 마음속에 허상에 육이 없는 거지 실제 육, 육은 존재하는 거예요. 온 우주에. 예, 그래서 개념, 개념 세팅을 다시 한번 정립해 주시고, 자, 또 그분한테 이제 추천해드리고 싶은 수행법이 있는데, 이 백회 명상을 좀 하라고 하고 싶어요. 백회 명상을 해서 그, 이 얇게, 얇게, 얇게 그 휩싸여있는 그 장막을 쫙 구멍, 구멍을 내서 제거를 해주게 되면 쑥 많이 빠질 것 같아요. 빠져서 공기가 빠지, 그 풍선에 바람이 빠지듯이, 바람이 빠지듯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막들이 제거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공기, 그 뭔가 약간 부풀려 있는 그 상태가 쭉 빠지면서 훨씬 더 편안하게 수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 머릿속에 압도 빠지면서 편안하게 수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제가 조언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것이 가짜라는 것. 첫째는 세팅을 다시 해라. 무아법의 세팅을. 기본 세팅이 잘못됐다라는 얘기예요. 마음의 허상의 육을 없게 돼서 무아가 되면은 실제 육은 건강하게 다시 태어난다는 그 세팅을 다시 하세요. 다시 하시고, 두 번째는 백회 명상을 해서 그 장막을 걷어내도록 합니다. 정수리 한가운데를 자꾸 뚫, 뚫어주는 거야. 눈을 감고 어, 정수리 머리 한가운데를 우리 하늘, 하늘로 열린 부분입니다. 어, 아기 때는 열려 있었던 그 백회 부분을 다시 한번 열어줍니다. 강제로 열어주는 거야. 열어주고 어, 그 막을 제거해주고 시원하게 예, 하면은 에, 싹 치유가 됩니다. 잘 돼요. 그리고 나서는, 그리고 나서는 득도할 때까지 계속 수행하는 거야. 자, 그렇게 처방을 드립니다. 자, 궁금한 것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언제든지 제가 상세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